저는 아까도 말했지만 두 분 워낙 팬이어가지고요.
음, 음.
근데 이 두 분이랑 같이 대사를 나눈다는 게 되게 처음에 되게 신기했었어요. <laughs> 내 귀로 들어오는 목소리가 하균이 형의 목소리가 맞나 이런 예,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저는 되게 그냥 그냥 마냥 좋았던 것 같아요.
그 정도로
네, 마냥 행복했.
행복했다. 예.
그 이제 그 그러니까 그 흔히 그런 일들 있잖아요. 아빠한테 혼나는 일들. 예, 이제 어떤 일로 아빠한테 혼나는 일이 있는데요. 이제 형님이 아까도 말씀하신 신경질적인 근육을 만들어 놓으셨잖아요.
아, 이미, 예.
네, 이미 제가 이제 그 맞아야 되는 씬인데 이게 정말 이게 촬영인가 내가 지금 진짜 혼나고 있는 건가 진짜 맞는 건가 <laughs> 이게 정말 내가 아까 제가 첨언을 못했는데 정말 그 영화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맨 처음에 하균이 형의 몸을 보고 인체 해부도 보는 기분이었어요.
리얼하게. 그 정도로
네, 어, 정말 근육 하나하나가 이게 막 다 선이 하는데 그 몸으로 맞으니까 어, 그게 <laughs> 예, 좀 많이 아팠던 기억이 나네요.
다 살아있죠. 예. 근육으로. 예, 지금은 많은 추억으로, 예.
네, 대역 없이 맞았다.
아, 이 영화는 정말
예, 맞습니다. 맞는 거 저 다 다 접니다. 네.
항상 우리 감독님은 대역을 싫어하세요. 네. 이 신경질적인 근육이면은 발, 이, 이 발가락 하나 부러지는 것도 경미한 거예요.
발끝? 예. 어, 장혁 씨 진행 꿈나무인데요. 진행을 너무 잘해주고 계세요. 적재적소에.
계속 이제 상황 보면서 어떻게 들어갈까 이렇게 하고 있어요.
예. 예, 감사합니다. 계속 부탁드리고요.